안녕하세요. 해달와입니다. 어, 지금 윤석열은 아기를 찢어서라도 나누어 가지겠다는 이상한 생각을 가지고 있죠. 진정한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면 부끄러운 줄 알고 국가의 장래와 오천만 국민의 안전과 국가의 안보를 위해서 오늘 당장 하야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위장우파 극좌파로 보이는 윤석열이가 하야를 하기 전 무능한 현 국무총리를 해임을 하고 결단력 있고 국가를 위하는 총명한 사람을 총리로 임명을 해서 국정을 맡겨야 합니다. 현재 지지율 십일 퍼센트인 윤석열은 억울하게 탄핵을 당하고 대통령직에서 쫓겨난 박근혜 대통령 때의 경우와는 백팔십 도 다른 경우이기 때문이죠. 왜냐하면은 그때와는 다르게 지금은 윤석열이가 고의적으로 사삼 총선에서 참패를 해서 국정 주도권을 야당에게 넘겨주고 이를 이유로 들어서 나라를 비상상황으로 몰아넣는 이상한 계엄령으로 인하여 대한민국의 안보가 심각하게 훼손이 되었으며 현재 북한에서는 기습 남침의 날짜를 조율을 하고 있는 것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북에서 사이버 테러 대쟁전을 일으키고 기습 남침을 감행을 하면 신속하게 대처를 해야 할 군과 경찰의 수뇌부들이 직무가 정지되고 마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대한민국은 무너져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극렬 우파들은 윤석열을 물고 빨고 있죠. 현실을 제발 직시를 하시길 바랍니다. 나라가 넘어가게 생겼습니다. 위장우파 극좌파인 윤석열이가 국회에서 탄핵을 받고 극좌인 민주당에 의해서 직무가 정지가 되고 최장 백팔십 일간의 헌법재판소 심판에서 변론을 끌게 되면 윤석열이가 비록 형식상의 대통령이라도 국가의 군 통수권자 자리가 비어있기 때문에 윤석열로 인하여 엉망이 된 군과 경찰의 국가 안보 체제와 함께 대한민국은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날 북한의 전격적인 기습 남침으로 문을 닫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두들 제발 정신을 차리고 지금 중요한 것은 경제가 아니라 안보입니다. 나라가 무너지면은 경제고 여러분들의 재산이고 목숨까지 함께 날아가게 됩니다. 제발 정신을 차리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해달하였습니다.